안녕하세요. 고무인간 신난다예요. 미미가 가방 하나를 들고 있는데요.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가방이죠? 에그엔젤 코코밍 외출 가방인데요. 미소가 들고 다니는 가방이에요. 오늘은 미소의 가방을 클레이로 만들어 볼게요. 클레이를 얇게 펴놓고 가위로 직사각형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직사각형 가운데 부분을 둥글게 구부려주고요. 가방 옆면을 만들어 붙여요. 가방 옆면에 붙는 주머니인데요. 오른쪽에만 있으면 되는데 모르고 두 개를 만들었어요. 여러분들은 한 개만 만들어주세요. 가방 끈은 길게 펴놓고 가운데 부분을 구부려 굳혀주세요. 이렇게 연필에 걸어 굳혀주었어요. 이번에는 분홍색 클레이를 조금 더 가늘게 펴놓고 가방에 붙여볼게요. 분홍색 아크릴 물감으로 가방에 점무늬를 찍어주었고요. 이번에는 가방 윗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분홍색 클레이를 얇게 펴주고 진분홍색 클레이를 테두리에 붙여주었어요. 가방 위로 덮어주고요. 앞에서 만들어 놓았던 끈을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클로버 모양을 잘라낼 건데요. 플라스틱판에 연두색 클레이를 납작하게 펴놓고요. 중심선을 나타내려고 십자 모양을 찍어주었어요. 클로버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만든 클로버 모양을 뒤집어 놓고 흰색 아크릴 물감으로 모양을 그려주었어요. 가방 가운데로 붙여주세요. 저는 잘못 붙여준 주머니를 이렇게 떼주었고요. 지저분한 부분은 물티슈로 닦아내고 이렇게 점무늬를 다시 찍어주었어요. 미소의 코코밍 외출 가방이 완성되었어요. 재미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신난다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안녕!